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할 제품은 트랜스포머 패자의 역습 휴먼얼라이언즈 시리즈의 사이드 스와이프입니다. 제가 일전에 소개했던 디럭스 사이드 스와이프랑 또 같은 캐릭터입니다. 다른 점은 트랜스포머 2편 시리즈 제품들 중에서 유일하게 그 시리즈에서만 처음 등장했었던 휴먼 얼라이언즈라는 제품인데, 기존에 우리가 알고 있던 트랜스포머 제품은 디럭스, 보이저, 리더급이 우선 기본인데, 그 중에서 보이저 클래스와 약간 비슷한, 엇비슷한 크기의 스케일의 제품이 있어요. 그게 바로 휴먼 얼라이언즈라는 제품이고요. 우선 이름에서 보다시피 이렇게 캐릭터마다 사람 캐릭터를 같이 넣어주는 제품입니다. 휴먼 얼라이언즈라 해서 사람이랑 같이 호환되는 제품이고요. 이 사이드 스와이프는 이렇게 앱스 캐릭터가 들어있습니다. 우선 이 제품을 소개하기 전에 먼저 또 소개하면 제가 처음에 리뷰했던 휴먼 얼라이언즈 범블비가 있는데, 우선 이 제품을 필두로 샘이랑 범블비처럼 이렇게 케미가 맞는 캐릭터와 사람 캐릭터를 같이 넣어주는 그런 시리즈예요. 우선 vehicle mode를 보면은 쉐보레의 콜벳 스팅레이라는 차입니다. 지금은 한 3대 정도 나왔던데, 특히나 이 디자인은 영화 촬영용으로 컨셉 카로만 만든 차라 해서 이 디자인으로 현실에서는 볼 수 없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피규어로만 소장을 하고 있고, 사이드 스와이프라는 캐릭터 자체가 되게 스피드가 넘치는 캐릭터인데 그 캐릭터의 모습에 잘 어울리는 vehicle mode가 아닌가 싶어요. 디럭스랑은 또 다른 점은 크기가 좀 많이 커졌어요. 보이저급 정도로 커지다 보니까 많이 단차선도 좀 줄었고 좀 이렇게 보이는 게 좀 많이 매끈매끈하게 잘 나왔죠. 그리고 휴먼 얼라이언즈 제품의 또 가장 큰 특징은 사람이랑 호환된다고 했는데, 이렇게 차문을 열면은 의자가 들어있어요. 디럭스 제품들은 차문을 여는 그런 거조차도 없는데 이렇게 차문이 열리면서 여기 운전석에 사람을 태울 수가 있습니다. 자세히 보면 이렇게 핸들이랑 의자까지 다 만들어져 있어요. 그래서 사람을 넣어서 태운 다음에 넣을 수 있는데, 지금은 조립을 좀 잘못해서 사람을 넣을 수가 없어요. 우선은 이렇게 사람까지 호환된다는 점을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사람 피규어는 나름 퀄리티가 좀 좋은데요. 전에 봤던 샘 피규어처럼 이렇게 얼굴도 되게 리얼하게 표현했고, 보면 팔 관절이 다 없진 않지만 이렇게 어깨 관절을 움직일 수 있고 다리 관절이 있듯이 앱스도 똑같이 얼굴 관절 있고 팔 관절도 움직이고요. 허리도 이렇게 쭉쭉 돌아갑니다. 그 다음에 다리는 이렇게 고관절, 무릎 관절해서 잘 표현을 했고, 나름 잘 서고 잘 움직이는 그런 피규어예요. 여기 좀 어떻게 보면 좀 부실해 보일 수도 있는데 이런 작은 피규어조차도 되게 디테일하게 잘 만들었습니다. 네, 그럼 바로 또 로봇 모드로 한번 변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뒷범퍼에 있는 요 벙커를 딱 꺼내고 여기 회전축이 있어요. 여기를 살짝 창문에 안 걸리게 빼서 이렇게 돌려줍니다. 그 다음에 이걸 접어주고 문은 그대로 열어주고, 밑으로 와서 여기 앞부분이랑 여기 연결 부분이 있는데 이렇게 분리를 해주세요. 딱 분리를 해주고, 이렇게 분리를 해준 다음에 여기 상체 부분이 이제 분리가 되는데 그거를 이제 이렇게 들어서 빼주세요. 이렇게 뺀 다음에 팔을 옆으로 빼서 꺼내줍니다. 이 팔은 이중으로 접어 들어가기 때문에 좀 펴기가 힘든데 우선 밑으로 뺀 다음에 이렇게 쭉 펴주면 됩니다. 이렇게 어깨가 위로 오도록 돌리고 이렇게 돌려줍니다. 여기도 똑같이 여기 어깨 부분이 위로 가게 하고 다시 반대로 이렇게 해주면 완성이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 앞부분에 총은 빼고 얼굴을 꺼내주세요. 얼굴을 밀어서 이렇게 꺼내준 다음에 윗부분 이런 것도 정리해주고, 여기 보면 이렇게 접히는 데가 있는데 여기도 이중으로 그대로 접어서 딱 이렇게 얼굴이 밑으로 안 빠지게 딱 고정해주세요. 그 다음에 여기 범퍼 부분이랑 바퀴 부분을 잡고 딱 분리를 하면 빠집니다. 이렇게 빼주고 요거는 그대로 이렇게 올려서 이렇게 놔주세요. 그 다음에 여기 허리 부분에 보면은 허리 부분에 이렇게 좀 축이 있을 거예요. 그대로 이거를 허리를 잡고 올려주면 이렇게 쭉 올라가는데 올려서 딱 이렇게 맞춰주면 상체가 짧아집니다. 이렇게 하고 아까 여기 축에 맞춰서 끼워주세요. 이렇게 딱 고정해주면 등짐이 흔들리는 그런 일은 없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범퍼는 그대로 또 안으로 딱 접어준 다음에 아까 분리했던 요 파츠는 이렇게 걸어서 고정을 해주세요. 이렇게 딱 걸어서 정리를 해주면 됩니다. 날개는 그냥 이렇게 두고, 여기 의자는 반대로 이렇게 돌려서 이렇게 반대로 돌려서 넣어주세요. 그 다음에 이 캐논도 이렇게 앞으로 딱 전개를 해주고, 이렇게 해주면 윗부분은 이렇게 정리가 됩니다. 그다음 다리로 와서 다리는 먼저 이걸 쭉 잡아당기면 이렇게 빠지고요. 그다음에 여기를 밑으로 내리고 요거를 딱 내려주세요. 그다음에 바퀴는 이렇게 당기고 요 앞부분에 발톱 빼고 바퀴를 돌려줍니다. 그 다음에 뒤꿈치 이렇게 빼주고, 여기 안에 보면 이렇게 또 파츠가 있는데 이렇게 빼서 반대로 딱 고정해주세요. 바퀴를 내려서 여기 보면 여기 돌기가 나와 있는데 여기 바퀴 틈에다가 맞춰서 잘 끼워주시면 바퀴가 딱 결합이 됩니다. 그럼 이런 모양이 나오고요. 이쪽도 똑같이 딱 당기고 여기를 이렇게 빼서 한 다음에 발톱 빼고 그 다음에 여기 빼고 여기도 빼기 전에 이렇게 한번 돌려서 이렇게 모양 맞춰준 다음에 바퀴랑 잘 맞춰서 해주면 지금 여기 벌어지는데 좀 바퀴를 살살 돌리면서 틈에 딱 맞춰주면 이렇게 끼워집니다. 이렇게 하면 휴먼 얼라이언즈 사이드 스와이프의 로봇 모드가 완성이 되는데요. 우선 전체적인 모습을 봤을 때 우선 프로포션 자체는 매우 좋습니다. 우선 몸통만 딱 두고 봤을 때 영화 속의 모습 그대로 나왔고요. 우선 디럭스보다 좀 크게 나오다 보니까 모든 파츠가 좀 큼직해서 눈에 띄기도 하고 잘 보이고 또 보기 좋은 느낌이 들죠. 비율이 상당히 더 좋아 보이는 느낌도 있습니다. 우선 상체부터 둘러보면 상체에는 어깨 양쪽에 이렇게 캐논이 들어있고요. 그다음 얼굴은 이렇게 돌아가면서 극중 모습 그대로 잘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날렵한 코랑 턱 부분, 그 다음에 이런 얼굴 안에도 디테일한 몰드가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이마에는 사이버트론 언어가 적혀있는 문신이 있습니다. 그리고 얼굴에서 또 볼만한 게 사실 요거는 배틀 마스크예요. 그래서 요거를 딱 들어주면 사이드 스와이프의 원래 얼굴이 나오는데 이게 범블비처럼 배틀 마스크가 따로 이렇게 뭐 들어가거나 뺄 수 있는 구조가 아니라서 만약에 이렇게 얼굴을 <laughs> 빼면은 이렇게 뿔처럼 뭐가 생겨요. 이 얼굴도 좋긴 한데 이렇게 배틀 마스크를 거의 뭐 강제로 해야 되는 그런 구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상체도 이렇게 몰드가 좋고 여기 오토봇 마크가 잘 박혀 있어요. 오토봇 마크랑 이렇게 쉐보레 콜벳 스팅레이 마크까지 같이 있어서 또 매력적입니다. 어깨 관절이 여기 안에 이렇게 이어져 있는데 이렇게 회전축을 통해서 어깨가 돌아가고 여기 팔꿈치까지 잘 돌아갑니다. 아까 팔꿈치도 보면 원래 보관을 할 때 여기 접어서 들어가는 구조이기 때문에 여기 좀 많이 비어 있긴 하지만 이런 거 그렇게 뭐 문제는 없고요. 이렇게 내려오면 사이드 스와이프의 거의 트레이드 마크였던 쌍칼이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이건 연질 재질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디럭스 사이드 스와이프는 좀 파츠가 아예 칼이 되는 그런 구조였는데 이렇게 휴먼 얼라이언즈는 따로 이렇게 연질 재질로 좀 짧은 칼이 들어있습니다. 연질이긴 하지만 이렇게 몰드가 상당히 잘 나와서 좋고요. 손을 보면 전지가 가동되는 손이에요. 이렇게 3개밖에 없는 이런 손인데 여기 두 개랑 엄지손가락 하나 이렇게 따로 움직이는 그런 구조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뭐 잡을 거는 없는데 우선 뭐 손은 움직여지니까 또 재미가 있습니다. 그리고 왼쪽도 똑같지만 오른쪽 왼쪽 다 똑같은데 여기서 또 하나 들어있는 기능은 이렇게 손이 이렇게 돌아가잖아요. 돌아갈 때 여기 부분에서 여기 반대쪽에서 이렇게 눌러주면 딱 소리가 나요. 그러면 이렇게 바퀴를 굴렸을 때 같이 손이 돌아가는 구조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어떤 기능이냐면 사이드 스와이프가 영화에서 등장할 때 이렇게 스케이트 타듯이 등장을 하는데 뭔가 땅을 짚으면서 올 때 이렇게 돌아가면서 오는 그런 표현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바퀴랑 같이 굴러가는 그런 기능이 있고요. 여기로 누르면 딱 소리가 나지만 또 반대로 와서 다시 이거를 눌러주면 요건 바퀴랑 따로 이렇게 움직이게 되어 있습니다. 바깥쪽일 때는 바퀴랑 고정이 되고 이렇게 안쪽으로 해서 눌러주면 바퀴랑 같이 움직이는 그런 재밌는 기능이 있다는 점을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이드스와이프가 허리가 좀 많이 비어 있어요. 이런 등짐도 이렇게 들어가주면 참 좋았을 텐데 그때 당시에는 요게 좀 최선이었던 것 같고 많이 얇아져요. 여기 많이 비어 있고 그 다음에 하체로 내려와서 이렇게 허벅지 관절이 이렇게 고무축으로 많이 연결되어 있는데, 우선 이거는 사이드스와이프의 구조적인 문제라서 디럭스 제품에서도 봤다시피 이렇게 다리가 그렇게 크게 가동하진 않는 것 같습니다. 좀 그런 걸 다 떠나서 몰드는 되게 잘 나왔다는 점을 볼 수 있어요. 이렇게 허벅지도 똑같이 기계적인 몰드 들어가 있고 뒷면은 뭐 굳이 볼 필요가 없습니다. 이렇게 정강이까지 내려오고 바퀴발을 잘 해줬어요. 디럭스에서도 보면은 좀 이렇게 차량 파츠가 좀 바퀴를 가려서 사이드스와이프의 모습을 좀 많이 베린다는 느낌이 있었는데 여기는 바퀴 모양을 그대로 잘 살렸습니다. 그래서 리얼하게 볼 수 있고, 또 바퀴로만 서면은 잘 못 서니까 여기 보면 뒤꿈치랑 앞꿈치에 이렇게 평평하게 만들어서 이렇게 지탱하는데 문제없게 잘 나왔습니다. 그리고 여기 무릎 관절이 없다 보니까 무릎은 굽힐 수가 없고 그냥 약간 이렇게 폈다가 접었다 정도? <laughs> 진짜 딱 요 정도만 가동이 되는 게 조금 아쉽습니다. 그리고 변형하는 과정에서 봤다시피 여기 보면 이렇게 무릎 정강이 부분에 길이를 조절하는 게 있어요. 그래서 무릎 관절이 없는 대신에 요 길이를 조절해서 이렇게 포징을 할 수 있게끔 잘 조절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우선 휴먼 얼라이언즈라는 제품답게 또 사람이랑 로봇 모드에서 호환되는 게 있는데, 아까 여기 변형을 했던 의자 부분에 이렇게 앉혀서 딱 꽂아주면 요 캐논은 사람이 쏘게끔 설정이 돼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같이 싸운다는 그런 설정으로 만든 제품인 것 같은데, 그 뒤쪽에 앱스를 태워서 이렇게 두는 기능도 있습니다. 이렇게 같은 휴먼 얼라이언즈 제품인 범블비랑 크기를 한번 비교를 해보면 범블비가 좀 스케일이 조금 더 크게 나왔어요. 그래서 부피가 좀 더 크고요. 그래서 사이드 스와이프는 좀 작게 나왔는데 거의 크기, 영화상의 크기에서도 뭐 약간 요 정도 차이 났던 것 같아요. 범블비가 좀 더 덩치가 크고요. 우선 범블비도 똑같이 휴먼 얼라이언즈다 보니까 이렇게 샘을 오른쪽 어깨 쪽에 이렇게 올려놨고, 사이드 스와이프도 똑같이 오른쪽 어깨에 이렇게 같이 둬서 이렇게 로봇이랑 사람이랑 같이 호환되는 그런 재밌는 기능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로봇 모드를 한번 둘러봤으니까 또 vehicle 모드로 한번 변형을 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다리를 그대로 이렇게 바퀴를 올려서 접어주세요. 여기 똑같이 이렇게 접고 이렇게 닫고 이 발톱은 그대로 닫아주세요. 여기도 올리고 올리고, 그 다음에 여기 허벅지 틈에 맞춰서 딱 접어주고요. 그 다음에 여기 축이 있는데 요거를 그대로 딱 잡아서 결합을 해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여기 요 파츠들 빼주고 그대로 등 고정되어 있던 파츠를 내려서 허리를 쫙 내려줍니다. 그럼 이렇게 전개되고요. 이 범퍼 접었던 거 그대로 가져오고 문은 열고 난 다음에 그대로 다시 요 범퍼랑 요 바퀴 부분에 이 튀어나온 부분이 있죠. 여기랑 저 구멍을 맞춰서 잘 끼워주세요. 끼워주면 딱 완성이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이렇게 들어서 빼주고 얼굴을 딱 밀어 넣어줍니다. 넣고 딱 잠기게 해주고 요거는 옆으로 이렇게 놔주세요. 그 다음에 이건 돌려서 이렇게 놔줍니다. 여기 문도 이게 의자도 그대로 반대로 돌려서 이렇게 딱 전개를 해주세요. 팔은 넣을 때 이렇게 돌린 다음에 이렇게 딱 돌려주세요. 그 다음에 이렇게 딱 접어 들어가게 만들어주고 여기도 이중관절인데 그대로 밀어 넣어서 이렇게 딱 전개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평행하게 딱 들어가게 들어가면 팔은 딱 접혀 들어갑니다. 그다음에 팔도 보면 여기 안에 이렇게 중첩되는 부분이 있는데 여기 맞춰서 딱 끼워주시면 고정이 잘 됩니다. 이쪽도 똑같이 해주면 이렇게 평행하게 되고요. 그대로 닫아 들어가는데 이렇게 약간 연질 파츠니까 이건 그냥 밀어 넣으면 됩니다. 그대로 딱 닫고 이 문 걸리는 거 이렇게 들어서 넣어주고 이렇게 딱 밀어 넣으면 이렇게 평행하게 되고 여기 팔은 좀 밖으로 빼줍니다. 그리고 요거를 그대로 가져와서, 그리고 여기는 그대로 가져와서 여기 안에 고정이 되게 딱 끼워주세요. 여기도 구멍에 맞춰서 딱 끼워주고 결합해주면 여기는 딱 연결이 됩니다. 좀 이렇게 평행하게 맞춰주고 그 다음에 이렇게 내리고 의자도 안에 이렇게 보면 내려서 고정을 해줘야 하는데 이렇게 딱 고정해주면 이게 깔끔하게 되죠. 그 다음에 문을 내려서 닫아줍니다.
문을 닫고 이건 그대로 가져오는데, 그 다음 이걸 피고 이렇게 쭉 돌려서 넣은 다음에 범퍼를 딱 닫아주면 이렇게 vehicle 모드도 깔끔하게 바로 완성이 됩니다. 로봇 모드나 vehicle 모드 다 봤다시피 디럭스나 보이저급에서 볼 수 없었던 그런 기능이나 모습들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상당히 매력적인 라인이니까 한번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랜만에 무비판 제품을 소개했는데 앞으로도 또 새로운 무비판 제품들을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들 즐거운 취미생활 하세요. 감사합니다.